고독사 이중 없죠. 그러니까 여러분 죽고 나면요 보통 이십 일 전후에서 발견된대요. 네, 냄새나고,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신문, 요즘에 신문도 안 보잖아요. 또 우유 안 먹어버리면 몰라요. 여러분들은 지금 이렇게 마을 사람 많지만 아파트 가보면 옆집에 누가 사는지도 몰라. 그러니까 관심도 없는 거예요. 근데 한 이 주 정도 되니까 악취가 막 미친 듯이 나. 그러니까 보니까 나중에 보니까 막 고지서가 막 다다다 붙어있고, 그걸 하는 업종이 뭐냐면 여기 이제 다 있어요. 각 시군마다 사회복지협의회라고. 이게 거기서 이런 문제를 해결하려고 그 기관 자체를 만들어 놨죠. 그래서도 여기 너무 무서운 말이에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죽어도 외로운 사람들, 늘어나는 고독.
아까 저거 농담처럼 이야기했지만 우리 같은 둘째, 셋째, 넷째 장지가 없는 사람들은 내가 죽어버리면, 예를 들어서 나 서울 추모공원에 묻혔다. 제가 예를 들어서. 근데 우리 딸들은 예를 들어서 영국이나 미국으로 유학 가버렸다. 나는 진짜 외롭다고 생각합니다. 죽었을 때. 누가 한 명도 안 찾아올 거니까. 그렇죠. 지금이야 우리 아버지 어머니야 뭐 육남매 칠남매 여섯 개 내가 안 가도 둘째가 가고 셋째가 가고 이렇게 자주 가지만 그 물론 죽어버리면 뭐 그게 뭔 소용이 있냐 이렇게 하면 할 말은 없지만 외로워지는 거예요. 고독사 실제 사례 쭉 보세요. 굉장히 많습니다. 두 달 뒤에 발견된 주검, 유언도 못 남기는 노-, 노인 고독사, 쓸쓸한 고독자, 사망 뒤 장례, 가족도 장례 포기야, 이런 거 많습니다. 자, 이게 재밌는 통계예요. 아까 보셨지만 혼자 사는 사람이 벌써 우리나라는 이천이십 년도에 세 가구 중 한 가구가 혼자 살아요. 근데 <coughs> 두 명 사는, 그러니까 부부가 사는 집, 아까 여기도 부부밖에 안 사는 집이 이십팔 퍼센트예요. 요 두 개 합쳐보세요. 육십 퍼센트예요. 열 명 중에 여섯 명이 둘이 살아. 따라합시다. 내가 먼저 죽어야 편하다.
내가 먼저 죽어야 편하다.
반드시 내 배우자보다 먼저 죽으세요. 나중에 이래서 고통당하지 말고. 위원장님 알았죠? 없어요, 거의 이런 게. 그러니까 열 명 중에, 어서 오세요. 열 명 중에 여섯 가구는 이 고독사 위험에 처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왜 고독사가 많아지냐 이거죠. 여기 읽어보세요. 시작.
늦어지는 결혼.
결혼이 늦어져. 아까 우리 선생님도 결혼이 늦어져서 저랑 비슷한데 저는 결혼을 서른여섯 살 때 했어요.
내 딴에는 늦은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스물여덟, 일곱에 했으니까 다 우리 때는. 서른여섯에 해보니까요. <coughs> 제가 지금 오십네 살인데 우리 아이들이 고이, 고일이에요. 보통 내 친구들은 지금 아이들이 대학을 갔어요. 다. 그 여자 동창들은 시집장가도 보냈어요. 저는 제가 딱 계산하니까 육십다섯 살 앞으로 십 년이 있어야 우리 애들이 대학 졸업하고 사회활동해. 그러니까 오늘 교육 받고 나서 교육 잘 받았다고 칭찬해야 돼. 씨발새끼 욕만 하고 갔다고 욕하고 가야 돼. 그래야 내가 먹고 살아이.
네.
박사님 보고 말해. 강사 잘하여. 시작.
강사 잘해요.
좋은 놈 골랐어.
좋은 놈 골랐어.
이렇게 해야 돼. 그래야 저 박사님 또 나를 써준단 말이야.
네.
그래야 내가 우리 애들 학비라도 되지.
네.
진짜 돌아버려요. 십 년 동안 더 해야 될 생각하면. 두 번째가 낮아지는 출생률. 아까 우리 가셨지만 딸한테 결혼하라고 말도 안 하잖아요. 여러분들 여자들이 큰 문제라니까요. 물론 결혼해서 행복하냐 안 행복하냐 중요한 갈림겠지만 여성들이 엄마들이 우리 딸들 결혼을 그렇게 부추기지 않아요. 왜? 내가 산 게 힘들었으니까. 그래서 낮아져 출생률도. 그 노산 늦어져. 그 다음에 여기 읽어봐요. 시작.
이혼율 증가와
세 쌍 중에 한 쌍이 이혼하고 삽니다. 우리나라. 벌써. 그러니까 이십 대 후반에 결혼해서 사십 대가 되면 보통 세 가구 중에 세 명 중에 한 명은 이혼이에요. 그 다음에 가족이 해체되죠. 그리고 고령화가 빨라져. 왜? 아까 보셨죠? 오십 대면 다 은퇴시켜버리죠. 나는 썽썽한데 지금도 만 일할 수 있는데 안 받아주니까 고령화가 빨라지는 거예요. 자, 그래서 보시면 삼십삼 퍼센트까지 지쳐도 일 인 가구 비율, 다섯 명 중에 한 명이 고독사 위험. 여기 보시면 세 명 중에 한 명은 사회적 고립이고 도와줄 사람도 없고 말도 못했고 고립이 우울해지고 우울이 걱정 많아져서 자살도 많아지고 이런 형국이다. 그 다음에 자 보시면 고독사는 누가 제일 많냐? 여러분 아까도 말했지만 육십, 칠십 대가 많지 않아요. 우리 생각에는 육십, 칠십이 제일 많겠지? 그렇지 않다. 진짜 고독사의 사각지대는 누가 있냐? 여기 보세요. 오십 대, 육십 대가 제일 많아요. 이게 뭐예요? 직장에서 잘리고 애기들은 잘 나갈 때 다 유학 보내놨더니 마누라가 기러기 아빠 만들어놓고 마누라도 따라가서 유학하고 이제 공부가 끝났는데 와야 될 거 아니에요. 안 와버려. 혼자 살게 돼. 근데 유학비나 학비 만들려고 아빠는 왜요? 고시원에 들어가서 살았어. 집 다 처분하고. 안 와버려. 외롭죠. 직장은 잘리고. 근데 오십 대가 자존심이 있어. 또 기초수급 받는데 신청도 안 해. 복지 신청 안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또 사회에서는 오십 대면 충분히 경제적인 능력이 있다 해서 대우도 안 해줘.
그러니까 자존심 상하게 안 한단 말이에요, 이 세대들은. 근데 이 칠십 대가 넘어가면요, 각종 노인 정책, 또 청년들은요, 각종 청년 정책, 딱 여기가 없어, 아무것도. 그래서 사십 대, 오십 대가 제일, 오십 대, 육십 대가 제일 위험해요. 보시면 중장년층은, 이 세대는 본인이 요청하지도 않고 지자체에서 시행하는 공공 모니터링의 대상도 되게 힘들어. 그 다음 더 중요한 거 읽어보실래요? 시작.
중장년 남성들이 주로 공적 지원을
거부하는데 이들은 자신이 노동능력을 갖추고 있다고 믿으면서 나라의 도움을 받는 걸 자존심 상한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다.
생각한다.
내가 이 나이에 아직까지. 근데 갈 데가 없다.